나.
아,
나는, 아, 난 좀 됐다. 나 아홉 시부터.
음. 아, 주말이라 끼 옵치 좀 했어야 됐는데. 짠. 여러분, 나는 딜러야.
헬쟁님,
네?
이따가 배그,
네. 배그?
배그 뭐?
배그 또 하자.
맞아. 영.
어?
그래.
목소리가 좀.
갑자기 가까워졌어.
어.
좀 잡는다고. 배고프다. 야.
음,
태아님도 꼬실까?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걔 나랑 옵치하기로 해놓고 딴 일 해야 된다고 나를 빵꾸 쳤어.
음. 근데 이제 배그하면은 꽝이 삐지는 거야?
맞아. 너, 너 딱 걸렸다. <laughs>
아, 근데 배그 하면은
음.
되게 <laughs> PAYJAY님이 나한테 한숨 겁나 많이 쉬어.
야, 그런 적 없습니다, 저는.
아니, 한숨이 귓전에 들리는 것 같긴 해.
함께 싸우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너무 웃겼어.
음,
나 아직 대린이라고.
음,
배그는 레벨 없어?
레벨 없어요. 대신 경쟁전처럼 점수가 있긴 있어요.
그래서 남들이 딱 닉네임 보면 알 수 있는 레벨 같은 건 없는겨?
음,
없어요.
다행이네.
레벨 자체가 없어요. 그냥 실력밖에 없어, 그건.
옵치도 제발 레벨 좀 없애줬으면 좋겠어.
음. 어디 있어, 애들. 아, 나 재채기 달라 해.
해. 해.
빠르지.
<laughs> 잠깐. 아니, 애들, 재채기 하면 애들이 안 보인다고.
눈 뜨고 해.
아, 눈치가 어떡해. 눈알 빠져! 어, 나 코가 간지러.
안 해.
선생님 그냥 성량이 좋은 걸로.
아, 아, 그래?
성냥이 동물.
네.
아, 그러니까 소리 커지면은 커진다니까?
그래서 아,
아, 아, 뭐야.
파이어.
아,
이 층으로 가자.
음, 음.
아리가또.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아, 오늘 왜 이렇게 재채기 나지?
아유, 엄마야.
아.
어, 오리사 방벽 터졌다잉. 어, 어, 누구야? 아나. 아,
아, 아파, 위도.
아, 되게 막 뭐 먹고 싶다.
아, 내가 옵치 되게 재밌게 하는 방법 알아.
뭐.
어떡해.
안 돼.
배그 하다가 오면 되게 재밌어.
아, 그래?
아, 잘하는 거라서.
재미없다는.
배그를 내가 되게 못하거든요.
아,
이마생, 이마생.
아, 씨, 저 위도, 위도랑 파라가 둘 다 나를 보니까 못 해먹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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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맥크리 안 해.
어,
군인이다.
어허.
치유의 물결, 가동.
어,
아, 아, 안 돼! 아, <laughs> 같이 교통사고 당했어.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씨, 왜 하나만 돼?
음.
어, 얘 깡패야. 왜 이래.
전쟁은 계속돼.
메르시 잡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와서 복 좀 죽여.
와, 저,
이래.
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어,
음.
뚜두두뚜뚜뚜. 뺨!
네.
파라 다운. 들어가.
저는 내 위치에서 음료수 받아가라.
나한테.
살려줘! <laughs> 씨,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아, 짜증나.
아, 저거 진짜 뭐야. 미쳤어.
위도 저 꼭대기에 있어.
아, 음,
올라가야죠.
위도 잡았어.
늙은 개가
음,
어, 잡았어요?
새로운 재주를 좀 배웠지.
음, 잡았어, 파라가.
응.
네 명.
아, 파르시아. 아, 아, 진짜 저 시프트 진짜 <laughs> 미쳐버리겠다.
쟤는 시프트 뽑아야겠다. 저 어디까지 들어왔어?
아, 저거 우리 그 입구까지 와요. 나 아까 솔저로 거기까지 쫓겼어.
임무는
<laughs>
어, 아니, 어떻게,
아, 힐 좀. 오지마, 오지마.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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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해야만 하는 일이었어.
음.
어, 안 돼, 안 돼.
목표를 포착했다.
그, 그, 똑같이 해줄게, 이거.
아, 죽었어.
히마스.
짜증나.
히마스.
아직이다.
위메 다운.
나 들어간다.
가면 될까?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나.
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파라커.
일어나세요.
어, 저 평상시.
시원한 음료 필요한 사람 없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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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잔다.
메르시 잡아, 메르시. 안에 위도우 있어.
되겠다, 되겠다.
쟁,
오지 마세요, 좀.
아, 진짜.
저리 가거라.
왜 얘네 다 나라? 아, 어.
에
후끈 달아오르는데.
됐다, 됐다.
아, 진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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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독한 것들.
제가 화물을 움직이죠. 의사가 필요한가요?
뭐야.
파라. 아, 파라랜다. 위도가.
와서 목 좀 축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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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버렸다.
음료수 받아가라.
아,
아, 아이고.
거점에 사람 많나요? 어, 뭐야.
어, 많아.
응, 많아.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어, 어, 뭘, 욕하지 마.
어디 갔지, 다?
저거 저런 새끼라니까?
어, 힐러 둘 짤.
가자,
어, 아, 진짜 저거 두 개.
힐러 둘 짤.
네.
갈게요.
전쟁은 계속된다.
어, 어, 라인 개, 개 무서워.
아, 진짜. 라인 여기서 또 이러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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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새끼, 저 새끼, 저 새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목표를 포착했다. 깔끔하고.
어딨냐? 어디 숨었냐, 이 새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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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포탑을 발견했다.
아, 용광로, 용광로, 진짜. 아씨.
음, 아니야, 아니야, 쟤 포탑 없어, 포탑 없네. 포탑 있네.
포탑 저쪽, 저쪽에 있어. 앞으로 가지 마, 앞으로 가지 마. 앞으로 가면 있어.
어, 풀렸다, 풀렸다, 풀렸다.
응,
아, 파라야.
응. 아, 깜짝아.
다들 여기서 안전해.
아이, 제 망치 아프다.
아,
와서 목 좀 죽여.
뒤, 뒤, 뒤.
뒤를 조심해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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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야, 그거 어디 가냐?
이씨,
아, 미친.
네.
아, 심해 나왔어. 아파.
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
아, 씨, 진짜.
아, 진짜.
내 위치에서 음료수 받아가라.
아, 소리 좀. 아,
오하이오. 고자이마스.
아씨, 미친.
목표를 포착했다.
아, 아, 됐어.
어우, 일.
<laughs> 저, 저 라인 시프트 좀 누가 뽑아줄래?
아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임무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시메트라 포탑.
아, 심해.
뚜루두, 뚜뚜,
음,
화물을 확보했다. 이동.
뚜, 룰랄라, 빰빰빰.
제가, 제가, 제가.
정면에 위도우 있지.
음, 음.
어디서 올 거니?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터진다.
진짜.
아, 위도 한 방인데 왜 안 죽냐?
아,
아,
위도 야타 다운.
음.
아이,
아,
라인 망치 진짜 사거리 되게 길어.
나도 이제 늙었고.
음.
강하다.
아, 뭐야, 이거.
여러분 뭐 하세요?
어?
강하다. 강하다, 정크랫.
여러분 뭐 하세요?
와, 뭔 일이야?
여러분?
뭐 한 거지?
백도어의 달인.
미친 라인 진짜. <laughs> 난리다 진짜.
저건 내 팟지어야 했다.
혼자서 백도어 하는 게 팟지로 나오는.
아니, 나 춘희님이 살려가지고
응? 응.
아, 거기 있었구나.
공, 공 하나 쓰고 두 명 잡고 이제 아무도 없길래 아, 화물, 화물 붙어야 해.
약은면.
십 초 남았어 하고 붙었는데 아무도 없어.
<laughs> 다 앞에 나와서 놀고 있더라.
어.
아무도 없어. 이제 승리 뜨.